안녕하세요, 방구석 평론가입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드라마 신작 전부 애거사 짓이야의 초반부 에피소드 2개가 9월 19일에 디즈니 플러스에 공개되었습니다. 제목은 완다비전 7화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노래 애거사 올 어롱에서 나왔고, 완다비전의 제작진이 그대로 복귀했는데 등장인물들이 다 처음 보는 캐릭터들이라 과연 어떤 작품이 나올지 궁금했습니다. 전부 애거사 짓이야의 초반부는 어땠는지 공개 당일 감상한 후기 풀어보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Time to finish the road. Last one there is a nice person.
애거사 하크니스는 1969년 10월에 출간된 판타스틱포 이슈 94에서 처음 등장하였고, 마블 코믹스의 전설적인 근본 듀오 스탠 리와 잭 커비가 함께 창조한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골수 마블 팬들을 제외하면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낮은 캐릭터인데, 전작 완다비전에서 담당 배우 캐서린 한의 뛰어난 연기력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완다비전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지만 전혀 모르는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어떤 내용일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는데, 완다비전 7화에 나왔던 애거사 얼 어롱을 비롯해 겨울왕국의 Let It Go, 코코의 리멤버 미 등을 작곡한 로버트 로페즈와 크리스틴 앤더슨 로페즈가 이번 작품에도 참여하였고, 예고편에서 이번 작품이 약간은 뮤지컬적인 구성을 갖춘 것으로 나와서 올해 11월에 아리아나 그란데 주연의 영화로도 개봉 예정인 유명 뮤지컬 위키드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전작 완다비전의 엔딩에서 스칼렛 위치로 각성한 완다에게 마도서 다크홀드를 빼앗기고 저주에 걸려 웨스트뷰에 갇힌 애거사는 웨스트뷰에서 가상세계를 만들어 시트콤 같은 상황극을 하던 완다처럼 범죄 드라마 웨스트뷰의 아그네스의 주인공 형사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자신의 집에 무단 침입한 소년을 체포하는데 조사하던 사건의 자료들과 취조실이 이상하게 바뀌며 완다가 걸어놓은 저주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웨스트뷰의 아그네스에서 FBI 요원 역이었지만 사실은 마녀였던 리오 비달이 애거사를 죽이러 찾아오는데 힘을 되찾을 시간을 달라는 애거사의 부탁에 순순히 물러나지만 해질녘에 세일럼 세븐이 애거사를 제거하기 위해 찾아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애거사는 구금하고 있던 소년 틴을 데리고 다니면서 자신의 마법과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애거사 하크니스 집회 회원들을 모으고 자신이 가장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마녀의 길로 향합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기록적인 대성공 이후에 기획된 프로젝트들이 대거 승인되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디즈니 플러스의 첫 MCU 드라마였던 완다비전이 좋은 평가를 받은 이후로 스핀오프로 기획된 이 드라마 또한 그렇게 승인되었습니다. 다들 잘 알다시피 지금의 MCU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는데 이 드라마의 엠바고가 공개 시점에 풀린다는 말을 듣고 이번에도 쉬헐크나 시크릿 인베이전 같은 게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뷰 엠바고가 풀린 이후로는 혹평까지는 아니어도 생각 이상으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물론 끝까지 다 봐야 제대로 알 수 있겠지만 초반부 두 편만 봤을 땐 전개가 느린 편이고 굳이 구부작 드라마가 아니라 웨어울프 바이 나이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홀리데이 스페셜 같은 1시간 내외의 단편으로 만들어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드라마를 정말 재밌게 볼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저도 그 의견을 존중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완다비전의 후속 이야기를 보고 싶었던 시청자들은 2022년에 개봉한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를 이미 봤을 것이고 그 영화는 제 역할을 잘 해냈는데 이 드라마가 굳이 나올 이유가 있었는지 의문이고 굳이 이걸 끝까지 봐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애거사 하크니스가 매력적인 캐릭터이긴 하지만 10년 가까이 빌런과 히어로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매력적인 서사를 보여준 로키처럼 단독 드라마가 나올 만한 수준이었나 싶었습니다. 다만 애거사를 연기한 배우 캐서린 한이 완다비전에서 보여준 모습과 동일하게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잘 살렸고 오브리 플라자가 연기한 리오 비달이 러너웨이즈에도 등장했던 모건 르페이와 동일 인물이라거나 마블 코믹스의 유서 깊은 빌런이자 우주적 존재인 악마 메피스토와 관련된 캐릭터라는 흥미로운 루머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봐보려고 합니다. 전부 애거사 짓이야의 초반부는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지만 이것만으로 결론 짓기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끝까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라이벌인 DC에선 2022년작 더 배트맨에 등장했던 빌런 펭귄을 주인공으로 한 스핀오프 드라마 더 펭귄이 같은 날 맥스에 공개되었는데 저는 전부 애거사 짓이야보단 이 드라마를 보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현재 HBO 드라마를 제대로 서비스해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VPN을 사용하여 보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부 애거사 짓이야의 초반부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